자, 오늘은 대한민국 제2의 수도라 불리는 부산. 그 중에서도 부산의 대표 랜드마크 광안대교를 품고 있는 광안리로 속 시원한 ocean view에 괜히 사연 있어 보이는 사람처럼 세찬 바람 한번 즐기러 와봤습니다. 낮이면 연인과 친구, 가족들의 마음 편해지는 휴양지로, 밤이면 여미새와 남미새들의 파라다이스로 탈바꿈하는 이곳 광안리의 또 다른 명소이자 맛집. 부산에 왔다면 한 번은 맛보러 와야 한다는 이 집. 설레이는 마음 한켠에 간직하고 힘차게 한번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폴짝. 네, 반갑습니다. 내공 있는 집만 찾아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꺼비꺼비 두꺼비입니다. 꿀꺽. 자, 오늘 꺼비의 오감을 사로잡은 실력 맛집. 광안리 해변에서 도보로 약 5분 거리 이내에 위치한 개미집 광안리 본점입니다. 예전 수요미식회 방영 당시 까리한 가수 쌈디씨가 애정하는 쌈박한 맛집이라고 소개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유명한 힙합씬에 있는 래퍼들의 방문 이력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Yo, check it out. 이 집 업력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Since 1972. 이야, 50년 이상의 검증된 업력. 맛보지 않아도 업력만으로도 이미 벌써 맛있습니다. 최초 가족이 함께 운영하다가 자녀들이 하나 둘씩 독립하여 여러 직영점을 운영하고 있는 말 그대로 가족 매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부에는 4인 테이블 20개 정도 되는 규모로 로컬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의 발걸음을 끊임없이 이어지게 하는 이 집만의 매력적인 맛을 보기 위해 지금 바로 폴짝 뛰어들어 가봅니다. 이 집의 차림표 한번 보겠습니다. 100% 국내산 한우 대창만 사용한다는 문구가 눈에 먼저 들어오며 맛에 대한 신뢰감을 줍니다. 해산물을 활용한 볶음과 전골 메뉴가 메인인 것 같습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 집의 이름난 메뉴인 낙곱새를 주문 넣고 빠지면 허전한 사리는 우동면으로 초이스해봤습니다. 이 집 밑반찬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비벼 먹기 좋은 크기의 대접에 담겨져 나온 밥, 새콤한 동치미와 콩나물 무침, 경남에서는 전구지라 불리는 부추 무침과 달큰하니 적당히 잘 익혀져 나온 석박지, 밥을 비빌 때 빠지면 허전한 김가루가 기본 세팅됩니다. 기본 밑반찬은 그냥 드셔도 좋지만 낙곱새와 함께 밥에 넣어 비벼 드시면 더욱 훌륭한 맛을 이끌어내 줍니다.
밑반찬이 조금 모자라다 싶으면 셀프바를 이용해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단 당면은 2,000원의 요금이 부과되니 이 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반찬 세팅과 동시에 주문한 낙곱새도 함께 내어집니다. 이야, 비주얼 정말 정말 압도적입니다. 보기만 해도 탱글탱글한 식감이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싱싱한 낙지와 함께 오동통통 속이 꽉 찬 대창, 그리고 씹으면 톡톡 터지며 기분 좋은 식감을 제공해주는 칵테일 새우까지. 이건 뭐 거의 국대급 라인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미집에서 맛있게 먹는 방법은 우리 사장님이 친절하게 안내해 놓으신 차례대로 조리해 주는 것입니다. 먼저 냄비 뚜껑이 닫혀 있는 상태로 낙지가 붉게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냄비가 끓기 시작하며 내용물이 넘치려고 하면 바로 뚜껑을 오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뚜껑 오픈 후 냄비 속 가운데 위치한 이 집 맛의 핵심인 양념장을 풀어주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 냄비 손잡이를 잡을 때 내 손이 열에 얼마나 잘 견디고 강한지 확인하고 싶은 분이 아니라면 냄비 손잡이는 반드시 꼭 물수건으로 덮어 잡아주셔야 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이리저리 섞어주며 이때다 싶을 때까지 보글보글 끓여주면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낙곱새가 드디어 완성됩니다. 곱창의 기름이 양념에 야무지게 녹아들어 반지르르한 것이 이야 정말 작살나는 비주얼입니다. 흥분한 마음 가라앉히고 밥에 비벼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맛깔난 색으로 염색시켜주기 위해 무조건 흰 쌀밥이어야 하겠습니다. 준비된 밥에 김가루와 부추무침, 콩나물 무침을 가지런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낙곱새를 두 국자 정도 넣어 설레이는 마음 간직한 채 잘 비빈 후 바로 입속으로 직행. 이야, 온갖 맛있는 풍성한 재료들이 입안을 가득 채워주니 브라보 브라보 very very 브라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세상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앞으로 생일상은 낙곱새 한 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쫄깃 고소한 곱창, 그리고 야들야들한 식감의 낙지, 역시나 톡톡 터지는 칵테일 새우까지 재료의 조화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이제는 우동사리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사리를 넣을 적절한 타이밍은 낙곱새를 반쯤 먹었을 무렵입니다. 사리는 육수와 함께 양념장이 조금 더해져 나옵니다. 면을 풀어 양념이 눅진해질 정도로 바글바글 끓여주면 면쟁이들의 동공 흔들리게 할 만한 맛깔나는 비주얼의 또 다른 요리가 완성됩니다. 우선 면만 건져 한 김 급하게 식혀준 다음 바로 호로록!
우동면에 곱창기름이 녹아든 양념이 잘 코팅되어 면치기 효율은 물론 맛도 두 배로 상승됩니다. 그리고 비벼놓은 밥과도 함께 해봅니다. 비주얼은 다소 난해하지만 맛과 식감은 훌륭합니다. 이제는 마무리 볶음밥으로 넘어갑니다. 공깃밥을 추가하고 남은 밑반찬을 때려부어 신명나게 후다닥 볶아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모양새가 갖추어지면 김가루로 대미를 장식해줍니다. 이야, 이 비주얼은 뭐 토라져 삐뚤어진 연인의 입도 정위치 시켜 무장해제 시켜줄 것만 같은 유엔 평화유지군 같은 느낌입니다. 역시나 볶음밥의 백미는 눌러붙은 밥. 끝까지 최선을 다해 긁어 입과 뱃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며 맛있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부산하면 생각나는 맛집답게 맛이면 맛, 친절이면 친절, 모든 것이 충분히 만족스러웠고 앞으로도 그 만족감이 계속 이어지길 기원하며 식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대단히 대단하고 굉장히 굉장한 맛을 본 하루였습니다. 기분 좋게 영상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실력과 내공이 풍부한 다음 맛집도 이 꺼비가 야무지게 몰고 오겠습니다. 우리 모두 잘 먹고 잘 살아봅시다. 그럼 이만 꿀꺽.